내가 먼저 뽑았군. 죽음을 주는 망자의 손길이다! 또 시작인가, 이블린. 이제 네 수작은 뻔하다고. 이제 누구도 유혹할 수 없겠지, 이블린. 속이 후련하군. 시계 태엽 구원자가 돌아왔군. 넌 우리에게 과분해, 애쉬. 역사는 반복되고 시계 태엽 천사도 결국 멈추는군. 교차로의 바텐더로군. 지난번엔 고마웠다, 그라가스. 주점은 마감이군, 그라가스. 레오나, 겉으론 멀쩡한 숙녀처럼 보여도 네가 가진 그 힘, 그건 악마의 것이다. 하나는 보냈고 남은 전령은 넷인가. 루시안, 지금 내 앞에 있는 넌 보안관이냐, 악마냐? 나와 같은 길은 걷지 말아라, 렐. 걸음마다 피로 얼룩질 뿐이야. 복수가 이끄는 곳은 결국 여기다, 렐. 더 나은 길도 있었을 텐데. 세나, 우리 둘 다 인간으로 남을 수는 없었던 모양이군. 서부가 이 시대의 훌륭한 총잡이를 잃었군. 경의를 표하지, 세나. 오늘이 네 심판의 날이다, 탐켄치. 악마를 죽였다. 헌데 난 여전히 이 자리군. 야스오, 네 거래는 내 목숨을 앗아갔지만 너 역시 슬픔으로 대가를 치러놨구나. 야스오를 원망하진 않는다. 정의에 있어서 남 탓은 옹졸한 짓일 뿐이니. 서부가 널 괴물로 만들었군. 내가 여기서 끝내주마. 네 마지막 순간이다, 전령. 나에겐 아니지. 서부의 길엔 흙먼지만큼이나 불쌍한 영혼들이 가득하군. 서부의 영혼치고는 투지가 부족하군.